안녕.
안녕, 사랑해요. 우리가 또 일주일간 잘 지냈어요, 친구들?
네.
어디 보자. 얼굴 보자. 더 이뻐졌는지 더 멋있어졌는지.
예뻐졌어요. 왜 안 왜
눈이 부시네, 우리 친구들. 다 잘 지내고 왔구나. 너무너무 감사하다. 자, 선생님이 기도하고 우리 예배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선생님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예쁘게 기도 손하고 예쁜 두 눈 또 꼭 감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주일학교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귀한 예배의 자리 우리 친구들 온 맘 다해 정성 다해 예배드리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 친구들의 것이 될 수 있도록 마음밭에 씨앗을 잘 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 시종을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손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짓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마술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짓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만삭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해야 돼요?
잘한다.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일을 행함은 주의 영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아, 진짜 연예인 같다, 연예인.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서
12장 18절 말씀. 아멘.
준비해야지.
자, 오늘은 화해에 대해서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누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어요?
네.
잘 들은 친구들은 선생님이 지금 가지고 온 퀴즈 5문제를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먼저 자, 오늘의 말씀은 상대를 심판하지도 말고 모욕하지도 말라 하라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이것은 서로의 마음의 문을 열고 용서하는 것이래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서로 마음의 문을 열고 용서하는 것. 네, 찬이.
찬이.
화해.
우와.
잘했어요. 맞아. 오늘의 서로 마음의 문을 열고 용서하는 것은
시우야,
퀴즈예요?
화해였어요.
아, 찬이 원래 먼저 하나 하는 거였잖아.
자, 그 다음에 2번. 자, 예배만큼이나 우리들의 서로서로의 관계도 중요하대요. 우리 주호와 시우이의 관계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찬이와 서아의 관계도 중요하고, 우리 승아와 주원이의 관계도 중요하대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갈등이 생겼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해야 하는 게 아까 찬이가 맞춰준 화해인데, 화해도 타이밍이래요. 화해는 언제 하면 좋을까요?
바로.
잠깐만요. 자, 찬이 한번 했으니까 우리 저기 동생 한번 기회 줄까요?
동생이 누구세요?
저기 시우기.
아요.
시우기 언제 하면 좋을까요?
지금.
지금 바로 맞았어요. 화해는 미루면 미룰수록 더 화해하기가 어려워지니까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는 바로 타이밍을 맞춰서 지금 하는 게 중요하대요. 자, 3번 잘 들으세요. 이제 또 3번이에요. 3번. 주원이 잘 듣고 문제 맞추세요. 알죠? 자, 화해는 우리들의 서로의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줄까요? 자, 승아.
승아가 제일 먼저. 이따 들어.
5.
아니, 그 다음에 저 못 맞히면은
4. 5초 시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5, 4, 3을 승현 선생님이 대주세요.
5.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다시 시간을 기회 줄게요.
찬이 찬이 안 돼.
아까 시우기 손 들었잖아.
자, 준비 다시 자,
아니.
뭐라고 엄마 보여요?
안 돼요.
자, 다시 선생님 문제, 그래.
통과예요.
주호.
그냥 들어봤어요. <laughs> 한 번 더 읽어줘요,
<laughs>
뭐래요?
이제.
자, 다시 읽어줄게요.
집중, 집중.
자, 자기 생각을 그냥 이야기해줘도 돼요. 자, 화해는 우리들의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줄까요?
제가 먼저
선생님 누가 먼저 들었어요?
뭐 승아, 아니 승아 먼저.
승아야.
오.
다투지 않게요.
다투지 않게, 더 다투지 않게.
오.
그것도 하나 주세요.
네.
기억해 주세요.
네.
또 찬이는?
행복.
선생님이 말씀을 잘 맞춰줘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해 줄게요.
야, 우리가 지금 조용히 해.
오늘은 화해에 대해서 함께 배웠어요.
선생님 한 번만 퀴즈 더 내주시면 안 돼요?
아, 끝났어요.
안 돼.
화해에 대해서 함께 배웠는데 우리 친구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히 해주고 또 끈끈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는 마음이 필요하대요. 자, 친구들을 서로 심판하지 않고 모욕하지 않고 서로 사랑으로 안을 수 있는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아주 잘했어요.
네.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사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세요. 주원이도 기도선 할 수 있어?
하필.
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용서와 또 화해와 사랑의 마음의 씨앗이 자라 예수님의 자녀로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 한 주간의 삶이 시작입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의 자녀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